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한다니엘 장편소설 입체낭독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9. 네 생물인 천사장 서울에 와있다. 시리즈로 한다니엘 장편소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을 입체낭독으로 방송합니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소설은 요한계시록 해석을 알기 쉽게 소설로 쓴 책입니다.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가장 정확한 계시록 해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낮 12시에 유튜브 방송이 나갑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널리 알려주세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네 생물인 천사장 서울에 와있다를 소개합니다. 이 세상에는 얼굴은 사람의 모습을 하면서 몸은 동물 모습을 한 존재가 있다. 예를 들면 중국 고산지대에서는 사람과 돼지 사이에서 태어난 돼지 인간이 있다. 실제 상황이다. 돼지 인간이 태어난 것은 인간의 DNA와 돼지의 DNA가 유사한 것들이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런가 하면 상반신은 사람의 몸을 가졌으나 하반신은 물고기의 꼬리가 달린 인어도 있다. 인어는 실제로 외딴 바다에 살고 있다. 돼지 인간과 인어는 사람과 동물이 합성된 동물 인간이다. 영적인 세계에서 동물과 사람의 모습이 함께하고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 있다. 여러분과 함께 성경에 나타난 매우 흥미롭고도 신비한 세계로 들어가 보기로 한다. 요한계시록에는 풀지 못한 난제가 쌓여 있다. 그 중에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네 생물에 대한 해석이다. 네 생물인 존재가 실제로 한국에 와 있다면 요한계시록의 문이 열렸다는 결정적인 증거일 것이다. 어느 날 데이비드와 피터 그리고 요한과 에스더가 함께 에스더 교회에서 만났다. 차를 마시다가 다시 요한계시록 4장에 대하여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다. 에스더가 물었다.
데이비드님, 계시록 4장에서 모르는 것이 많은데 질문해도 될까요?
좋아요. 내가 대답을 하다가 막히면 성경 박사들이 내 곁에 있잖아요.
천사들은 의외로 성경에 대하여 너무 잘 알고 있는 박사들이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아니, 그럼 천사들이 성경에 대하여 잘 안다고요?
알고 보니까 천사들도 천국에서 항상 성경을 읽고 있어서 그런지 어느 책 몇 장 몇 절하면 금방 알아들어요. 그리고 성경에서 매우 어려운 대목이 있을 때 물으면 모두 다 대답해 주는데 모르는 것이 없을 정도요.
잘 되었네요. 그럼 안심하고 물어볼게요. 4장 1절에 보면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는 말씀이 있어요. 사도 요한에게 나팔 소리 같은 음성으로 이리로 올라오라 하였을 때 실제로 요한이 천국에 갔다가 온 건가요?
아닙니다. 요한이 그러한 음성을 들은 후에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또 하늘에 있는 보좌를 본 것은 다 환상으로 본 것이었어요.
이때 요한이 물었다.
그렇군요. 어떤 목사는 요한이 직접 천국에 다녀왔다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천국에 가려면 입신하여 갔다고 해야 하는데 그러한 기록이 없어서 말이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요한이 영으로 직접 천국에 다녀온 것이 아니라 환상으로 본 것이었어요.
피터가 말하였다.
맞아요. 그래서 요한이 처음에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다음에 하늘 보좌를 보고, 24장로를 보고, 다음에는 일곱 영을 보았다고 했고 이어서 네 생물을 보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하늘 보좌 주위에 있는 24장로가 누구누구인지 천사들은 알고 있겠네요.
내 곁에 있는 하나님의 인 가진 천사가 알려주네요. 천국의 24 장로는 현재 12명의 장로만 세워져 있다고 하네요.
정말인가요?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언제 세우지요?
나머지 12명 장로는 21세기에 세운다고 해요.
아, 그래요. 오늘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네요. 혹시 하늘에 있는 24장로 12명의 이름을 알 수 있을까요?
네, 천사가 알려줍니다. 구약시대 7명으로 사무엘, 요셉, 다니엘, 다윗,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이고, 신약시대 5사람으로 사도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 바울, 빌립 집사, 스데반 집사입니다. 그리고 24 장로의 대표는 사도 바울입니다.
요한이 놀라면서 물었다.
네, 하늘의 24 장로님 12분은 참으로 모범적인 분들이고 존경받을 만한 분들만 뽑혔네요. 나머지 12명의 장로들은 21세기에 누가 선택받을지 궁금하네요.
21세기에 세울 12 장로들은 현재 미카엘 천사장이 그 명단을 가지고 다녀요.
현재 몇 장로들을 세웠는데 한국 사람으로 두 사람, 미국 사람으로 한 사람 세웠어요.
이번에는 에스더가 물었다.
계시록 4장 5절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일곱 영이라고 했는데요. 어느 신학자는 일곱 영에 대하여 성령님이라고 말하던데요. 맞아요?
유명한 신학자일지라도 맞지 않는 해석을 했어요. 일곱 영에 대하여는 계시록 1장 4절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일곱 영이란 성령님이 아니고 일곱 명의 천사장을 가리켜요. 에스더님은 일곱 천사장 이름 알고 있어요?
일곱 천사장 중에 미카엘, 가브리엘, 우리엘, 라파엘이 네 천사장은 알고 나머지 세 천사장 이름은 잘 모르는데요.
내가 알려줄게요. 나머지 세 천사장은 라구엘과 사라카엘, 레미엘 천사장이요.
아니, 데이비드님은 어떻게 일곱 천사장 이름을 그렇게 잘 알고 있지요?
실은 10여 년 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곱 천사장을 보내주셔서 내가 일곱 천사장 모두를 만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일곱 천사장 얼굴을 기억하고 있어요.
이때 요한이 물었다.
그럼 그 중에 여자 천사장도 있나요?
여자 천사장이 5명 있어요. 여자 천사장은 가브리엘 천사장과 기후를 조정하는 우리엘 천사장, 라구엘 천사장, 사라카엘 천사장, 레미엘 천사장이지요. 그리고 남자 천사장으로는 미카엘과 라파엘 두 천사장이 있어요.
피터가 물었다.
고마워요, 데이비드님. 그런데 계시록 4장에 보면 일곱 영인 일곱 천사장 이야기를 하다가 보좌 앞에 있는 네 생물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럼 네 생물이 천사장과 관계가 있는 걸까요?
그래요. 네 생물이 천사장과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생물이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기로 해요. 세 분에게 숙제를 낼게요. 성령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네 생물이 무엇인지 응답을 받아오기로 해요. 내가 한 가지 힌트를 줄게요. 네 생물에 대하여는 계시록 4장 6절 이하에도 있지만 에스겔서 1장과 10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 같은 네 생물을 기록한 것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피터는 먼저 여러 책이나 문헌을 통해서 그리고 인터넷상에 소개된 네 생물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였다. 그는 네 생물에 대하여 사람에 따라 너무 다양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에 놀라게 되었다. 우선 라이프 성경 사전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알아보았다. 이 사전에서는 네 생물은 하나님의 수종을 들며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수행하는 천사들로서 그룹이나 스랍으로 해석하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목사는 네 생물이란 하나님의 가장 측근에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최고위급 천사들이라 하였고, 또 다른 목사는 네 생물이란 그룹들의 가장 머리 되는 자로서 마치 호위대장과 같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존재 중에 하나라고 해석하고 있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하여 두 분 목사는 비교적 바른 해석에 접근하고 있었다. 그러나 피터는 이러한 해석보다 더 심층적인 답을 받기 위해 여러 날 기도하고 있었다. 에스더는 마침 인천의 어느 교회에서 요한계시록 강의가 있다고 하여 그 교회를 찾아 나섰다. 그곳에 8명이 모여 있었는데 모두 매우 진지한 태도로 듣고 있었다. 강사 목사는 네 생물이란 사복음서를 상징한다고 해석하고 있었다. 에스더는 네 생물이 천사장이 아니고 사복음서를 상징한다는 말에 너무 엉뚱한 해석을 하니까 황당하여 기가 질렸다.
내가 잘못 왔구나.
싶었지만 첫 번째 강의를 듣고 끝나는 대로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다. 그로부터 며칠 있다가 네 사람이 용문산에 산행을 가자고 약속을 하였다. 피터는 용문산 가기 하루 전에 데이비드와 요한 그리고 에스더에게 전화를 걸어 상봉역에서 용문행 전동차를 타라고 말하면서 전동차 타는 시간까지 알려주었고 12시경 용문역에서 만나기로 약속하였다. 네 사람은 용문역에서 만나서 버스 타는 곳으로 나왔다. 데이비드가 피터에게 물었다.
용문역에서 용문산까지 꽤 멀 텐데 어떻게 가지요? 택시를 타야 하나요?
그러자 요한은 이미 용문산 가는 방법을 잘 알고 있었다.
아니요, 택시를 타지 않고 공짜로 가는 방법이 있어요. 나만 따라와요. 저기 용문산에 있는 식당에서 보낸 버스를 타면 되는 겁니다. 그 식당에서 점심만 먹으면 오고 가는 차편은 식당에서 제공한다니까요.
와, 재미있네요. 요한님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 볼까요?
음식점에서 제공한 버스로 15분 정도 갔을 때 용문산에 도착하였다. 세 사람은 식당에서 한식 뷔페식 음식을 사 먹은 다음 용문산 매표소 안으로 들어갔다. 용문산 자락은 공기도 좋고 아름답고 조용한 곳이었다. 네 사람이 걸으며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에스더가 먼저 네 생물 이야기를 꺼내었다.
데이비드님, 나는 네 생물 숙제를 못했어요. 인천에 있는 어느 교회에서 하는 계시록 세미나를 갔다가 그냥 돌아왔어요. 글쎄 네 생물이란 천사장이 아니고 사복음서를 상징한다고 그러는 겁니다.
수고했어요. 사실은 네 생물의 정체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네 생물이 무엇인지 답을 찾지 못했다고 하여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피터님은 답을 찾았어요.
그래요. 나는 성령님께 네 생물에 대하여 알려달라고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 우리가 미리 아는 대로 성령께서 네 생물이 천사장급이라는 확신을 주셨어요. 성령께서 알려주시기로는 네 생물은 천사장 중에서도 가장 으뜸가는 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성령께서 알려주셨군요. 네 생물은 정말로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고 전체 천사들의 총대장인 미카엘 천사장이 맞아요.
이때 요한이 말하였다.
그런데 내가 조사해보니까 박아무개 목사는 네 생물이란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최고위급 천사들이라 하였고, 이 아무개 목사는 네 생물이란 그룹들의 가장 머리되는 자라 해석하고 있더라고요. 두 목사는 네 생물이 미카엘이라고 지목하지는 못하였으나 그래도 유사한 해석을 하고 있었어요.
자, 여기 긴 의자에 같이 앉아요. 네 생물에 대하여 내가 아는 대로 가르쳐 줄 테니까요.
네 사람은 약간 둥글게 되어 있는 긴 의자에 함께 앉았다. 앞쪽에는 남쪽으로 넓은 공간이 펼쳐 있고 우측에는 작은 산이 있고 뒤에는 용문산으로 가는 길이 보였다.
저기 말이지요. 우리 앞쪽 30m 전방 공간에 지금 네 생물인 미카엘이 버티고 서 있어요. 세 사람은 네 생물이 안 보이니까 내가 네 생물을 본 대로 말해볼게요.
요한이 신기하다는 듯이 말하였다.
아니 정말로 네 생물이 저기에 서 있다고요? 또 네 생물을 데이비드가 눈으로 보고 있는 거요?
그러며 정말 미카엘이 저기에 서 있어요. 네 생물인 미카엘의 몸은 하나이지만 머리 모양이 수시로 변하고 있어요. 봐요. 지금은 머리가 사자 얼굴 모습이고 가만히 있자 머리 모습이 송아지 머리로 변했어요. 이번에는 사람 머리로 변했고 또 독수리 얼굴로 변했어요. 미카엘은 괴물 같은 천사요.
아니 그러면 미카엘 천사장의 몸은 같은데 머리가 수시로 그 자리에서 변한다는 말이네요. 그럼 그 머리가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로 빠르게 네 가지 얼굴 모습으로 달라진다고요.
그래 맞아요. 미카엘의 머리는 약 2초 간격으로 수시로 네 가지 모습의 머리로 변한다고요.
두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던 요한이 질문을 하였다.
내가 에스겔 1장에서 네 생물에게 바퀴가 있다고 읽었거든요. 저기 네 생물인 미카엘의 다리에 바퀴가 달려있나요?
맞아요. 정말로 미카엘의 다리에는 실제로 바퀴 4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미카엘이 땅 위를 이동할 때에는 걷지를 않고 바퀴를 굴려서 곧장 앞으로 이동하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어요.
에스더가 말하였다.
와우, 미카엘은 정말 신기한 존재로군요.
네 생물에게 6개의 날개가 달려있고 다리에는 4개의 바퀴가 있고 머리가 수시로 다른 형태로 바뀌는 그런 기묘한 존재라 참으로 놀랍군요.
그 주일에 데이비드와 피터, 요한 세 사람은 을지로에 있는 영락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
데이비드님, 내 눈에는 네 생물인 미카엘이 보이지 않는데 혹시 미카엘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럼 미카엘이 저기 강대상 앞에 서 있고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미카엘의 키가 8m나 되기 때문에 머리가 강대상의 십자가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럼 미카엘이 항상 데이비드님을 따라 다닌다는 말이네요. 그럼 현재 미카엘의 얼굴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요?
지난번에 내가 용문산에서 알려준 대로 미카엘의 얼굴 모습 그대로요. 지금도 미카엘의 얼굴 모습이 사람의 모습에서 지금 독수리의 모습으로 변하고 다시 사자 얼굴이 되었다가 소 얼굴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네 생물 모습이 이렇게 약 2초마다 얼굴이 각각 변하고 있어요.
정말이요, 여기에 서 있는 평상시의 미카엘의 얼굴 모습이 사람, 독수리나 사자, 소 모양으로 각각 수시로 그 자리에서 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와, 참으로 놀라운 모습이요.
미카엘이라는 천사장 자체가 그러한 기묘한 신비로운 존재인 거요. 그런 네 가지 얼굴 모습으로 수시로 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미카엘의 본래 모습이요.
이제야 네 생물에 대한 궁금증이 다 풀렸네요. 그럼 미카엘의 모습을 데이비드님처럼 자세하게 만나보질 못해서 그렇게 오해하고 있어요. 미카엘을 보는 사람이 또 있으면 좋겠어요.
나처럼 미카엘을 직접 눈으로 자세하게 보는 사람으로는 수원에 사는 심원 집사와 인천에 사는 중학생 신정태 두 사람이 더 있어요.
며칠 후 피터는 계시록 6장 1절에서 2절을 읽다가 의문이 생겨서 데이비드를 만나자마자 질문하였다.
데이비드님, 질문이 생겼어요. 계시록 6장 1절에 보면 네 생물 중 하나가 오라고 부르자 흰말 탄 자가 나타났거든요. 6장 1절에 네 생물도 미카엘이고 6장 2절에 흰말을 탄 자도 미카엘 천사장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네 생물인 미카엘이 흰말 탄 미카엘 자신에게 오라고 부를 수 있느냐고 성경에 오류가 있는 것 아닐까요?
맞아요. 그렇게 해석하면 모순이 생기지요. 네 생물인 미카엘이 흰말 탄 같은 미카엘을 부를 수 없겠지요. 그렇지 않아도 내가 설명해 주려고 했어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네 생물에 대하여 잘못 해석한 건가요?
아니요. 영원한 복음에서는 네 생물의 의미를 이중적으로 해석해야 해요.
네 생물 하나의 의미는 미카엘 천사장이고 다른 하나의 의미는 네 분의 원로장로를 가리키고 있어요. 네 생물에 대하여 이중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바로 하늘의 비밀이라고요.
그렇다면 네 생물의 다른 해석은 하늘의 원로 장로를 가리키고 있다는 말이네요. 천국에 네 분의 원로 장로가 있다고요? 그럼 원로 장로는 각각 누구인가요?
하늘의 원로장로는 아브라함, 에녹, 엘리야, 모세 네 분 장로입니다. 원로장로 중에 대표는 아브라함 장로이지요. 그러니까 천국에는 일반 천국 백성이 있고 그 위에 24 장로가 있고 또 그 위에 네 분의 원로 장로가 있어요.
그렇군요. 그럼 계시록 6장 1절에서 네 생물 중에 하나는 바로 아브라함 장로를 가리키고 있네요.
그렇지요.
그럼 계시록 6장 3절의 둘째 생물은 에녹 장로이고 6장 5절의 셋째 생물이란 엘리야 장로이고 6장 7절의 넷째 생물은 모세 장로인 것이 맞아요.
맞아요.
그럼 네 생물인 원로 장로는 천국에서 매우 높은 지위에 있는 분들이군요. 데이비드님, 하나 더 물어보자고요. 천국의 원로 장로 위에 더 높은 분도 있을까요?
그런 분이 있지요. 천국에서 하나님 바로 아래에 계신 가장 높은 분은 바로 두 증인을 포함하여 세 증인들이 있어요.
와, 그렇구나. 두 증인이 천국에서 가장 높은 지도자이군요. 그럼 천국에는 세 증인이 있고 두 증인 말고도 또 다른 증인이 있다는 말이로군요. 또 다른 증인은 누군가요?
여기까지만 알면 좋겠어요. 하늘의 비밀이라고 천사들이 답을 안 해주네요. 성경에는 두 증인만 기록되어 있어요.
천국도 하나님의 왕국이니까 지도자가 있고 높은 신분에 속한 분들도 있군요. 이제 보니 데이비드님에게 성경 난제를 물으면 다 답을 해주네요. 내가 다시 보아야겠어요. 놀라워요.
내가 그렇게 어려운 질문을 어떻게 알 수 있겠소? 피터님이 무얼 질문하면 곁에서 듣고 있던 내 비서실장인 마리아의 천사가 내 귓속으로 알려주어서 알게 되는 거요.
야, 신기하다. 천사가 비서실장 일을 하고 있다고요.
그럼 천사가 미국에 전화도 걸어주고 내 대신 다른 사람에게 문자도 보내고 있어요.
그렇게 말하니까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이 생각나네요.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네 생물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피터는 지금까지 말한 내용을 재빠르게 메모지에 정리하고 있었다. 네 생물은 천국에서 천사장 중 가장 으뜸가는 미카엘 천사장을 가리킨다. 네 생물인 미카엘의 모습은 사람, 독수리나 사자, 소 모양의 얼굴 모습으로 각각 2초마다 변하기도 하는 얼굴 모습을 보이지만 이런 네 가지 형태의 모습이 바로 미카엘의 본래 모습이다. 계시록 4장에 나오는 네 생물은 에스겔 1장과 10장에 나오는 네 생물과 같은 것이다.
네 생물 다리에는 바퀴가 있어 땅에서 이동할 때 바퀴로 굴러다닌다. 영원한 복음에서는 네 생물의 의미를 이중적으로 해석하고 있다. 네 생물 하나의 의미는 미카엘 천사장이고 다른 하나의 의미는 네 분의 원로 장로를 가리킨다. 천국에는 일반 성도가 있고 그 위에 24장로가 있고 24장로 위에는 원로 장로가 있으며 원로 장로 위에는 세 분의 증인이 있다.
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시간을 예고합니다. 다음에는 4부 21세기 대표적인 교회들을 소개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 낭독을 통하여 그동안 감추어둔 요한계시록의 비밀을 풀어드립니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은 요한계시록 해석을 재미난 소설로 쓴 책입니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 입체낭독은 일주일에 한 번 매주 수요일 12시에 유튜브 방송이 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